시바이누 코인은 지금 가격도 약한데 피싱 링크까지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장에서는 투자 심리가 취약해지고 이런 구간을 노리는 공격이 가장 많이 등장해요. 현재 필요한 건 무엇보다 신중함입니다. 최근 시바이누 팀은 생태계 파트너인 토큰플레이 에이아이 계정이 해킹되어 피싱 링크가 배포된 사실을 공식 경고했습니다. airdrop을 미끼로 월렛 연결을 요구한 공격이었고 이건 단순한 기술적 사고가 아니라 타이밍 자체가 매우 의도적입니다. 하락장에서는 홀더들이 조금이라도 손실을 회복할 기회를 찾는 경향이 강해요. 바로 이 심리 구간이 scammer가 가장 공격적으로 움직이는 시점입니다. 심리가 약해지면 리스크 판단이 흐려지고 그 틈을 노리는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이번 공격이 무작위 텔레그램 배포가 아니라 생태계 공식 파트너 계정을 직접 해킹한 방식이라는 점입니다. 이건 고도화된 공격이고 커뮤니티의 신뢰 기반을 정면으로 노린 형태예요. 파트너 계정에서 올라온 링크라면 홀더들은 자연스럽게 신뢰도를 높게 평가하니까요. 이 사건은 지금 시바이누 생태계가 조직적 사이버 공격의 타깃으로 선정됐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약세장에서는 고래자금이 방어적으로 움직이고 고래의 취약성이 커지기 때문에 더 노리기 쉬운 구조가 형성되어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이건 단지 시바이누만의 문제가 아니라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가진 구조적 보안 취약점이 약세장에서 가장 크게 드러나는 사례입니다. 대부분의 홀더가 에스엔에스 기반 정보에 의존하는 상황에서 공식 계정 해킹은 치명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약세장에서 scam이 폭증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홀더들이 손실 상태이고 break-even을 간절히 바라는 순간이기 때문이에요. 절박함이 높아질수록 scam 성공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단순히 언제 매수 매도할까가 아니라 보유 자산을 지키는 보안 전략 전체를 점검하는 것입니다. 저는 수년간 이런 장세를 여러 번 겪었고 이런 시기일수록 보안 사고가 평소 대비 수배 이상 증가하곤 했습니다. 저는 약세장에서 생존하고 오히려 기회를 만든 투자자들이 공통점을 잘 알고 있어요. 이들은 무조건 차트만 보거나 감정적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보안 프로토콜 검증, 체크리스트 행동, 패턴 분석까지 하나의 프레임워크로 묶어서 의사결정을 해요. 가장 중요한 건 이번 사건을 단순 해킹 사고로 넘기지 않는 겁니다. 약세장 전체를 관점으로 보면 이런 공격은 앞으로 더 빈번해질 가능성이 크고 보안 의식이 낮은 투자자는 기회보다 트랩에 먼저 노출되기 쉬워요. 저는 지금 같은 구간에서 어떤 패턴의 scam이 생겨나는지, 어떤 red flag를 먼저 체크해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약세장을 위험한 구간이 아니라 기회가 가장 많이 열리는 구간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에 대한 프레임워크를 정리해둔 상태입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약세장에서 자산을 지키고 성장시킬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계신가요? 아니면 에스엔에스에서 떠도는 정보와 검증되지 않은 계정의 글을 그냥 믿고 있는 상태인가요? 하락장은 가장 위험한 시기인 동시에 가장 큰 기회가 숨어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정확히 무엇을 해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아는 사람만 이 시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을 겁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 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만원, 이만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만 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사백만 원 투자해서 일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천 퍼센트, 팔천 퍼센트, 심지어 구천 퍼센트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오천 퍼센트, 육천 퍼센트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만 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만 원이 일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만 배, 만 원만 담아도 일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십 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사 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오일칠사 팔팔팔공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